이 해변의 남자는 쉽게 말해서 신나는 작품입니다. 신나는 작품인데 말하자면 젊은이들이 도시 생활에서 획일화된 제도 속에 있다가 해변에 와갖고 여름을 보내고 이제 내일 다시 서울로 부산으로 다시 도시로 돌아가야 되는 그 밤에 어떤 일탈, 나름대로 일탈의 어떤 그 행위를 보여준 게 이 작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한 10명 가까운 남성들이 무대 앞에 일렬로 드러누워 갖고 굉장히 아크로바틱한 퍼포먼스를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현대무용에서 퍼포먼스가 보여진 것은 사실 이 해변의 남자에서 굉장히 강조되었던 부분이고, 어떻게 말하면 예술의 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변화가 일어나는 어떤 그 징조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한국 무용, 현대무용이 90년대 들어와서 이른바 포스트 모던 경향이 많이 증대되는데, 그런 흐름을 반영한 아주 전형적인 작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청자 선생은 현대무용의 전문성이 우리 무용계만 끝나지 말고 사회적으로 파급되어야 된다 싶어서 어떤 대중성 이런 것을 노렸습니다, 작업에 있어서. 근데 그것을 어떻게 말하면 수준을 좀 높여서 했다 그럴까? 그렇죠. 왜냐하면 대중성만 취하다 보게 되면 작품이 굉장히 떨어지죠. 그래서 예술적인 격이. 근데 그 예술적인 격을 떨어지지 않고서 그 두 가지 목표를 향해서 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말하자면 해변의 남자 말고 그 겨울 탱고 같은 것은 겨울을 말하자면 봄으로 가는 뜨거움의 이미지로 하면서 굉장히 어떤 차가운 이미지로 작품이 그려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굉장히 <laughs> 원색적이고 뜨거웠고 또 도회적인 감성을 가지고 그랬어요. 평론가나 관객들이 이런 쪽으로 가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다른 쪽으로 가서 관객들에게 놀라움과 새로운 흥미로움을 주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최청자 선생님 작품에서 그런 것들이 번떡번떡 보여지고 있다고 봅니다. 88년도 정도에서 최 교수님이 아마 현대무용 협회장이 되셔서 국제 현대무용제 같은 것을 치러야 할 때 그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88년도는 서울 올림픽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모든 분야에서 굉장히 그 대외적인 협력 관계도 중요했고, 보통의 협회장이 하기는 좀 힘든 부분을 최청자 교수님이 굉장히 열정을 가지고 치러 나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